그런데 이 영주군이 영천으로 바뀌었어요. 근데 한문도 바뀌었어요. 영천으로 바뀌었는데 이때 언제 바뀌었냐면은요, 1413년 태종 13년에 이름이 바뀌었어요. 고려시대 때는 영주군, 그 다음 조선시대 1413년 태종 13년부터 영천으로 이름이 바뀌었어요. 자, 이 영자는 영원할 영자죠. 길영이라고도 하고. 그래서 이 영천은 한문으로 볼 때는 영원한 물이 흐르는 시내다. 영원한 물이 흐르는 곳이에요. 아, 이름 끝내줘요, 끝내줘. <laughs> 수가성 여자가 어느 날 대낮에 물을 길러 왔죠. 아니, 가장 뜨거운 대낮에 왜 물을 길러러 옵니까? 보통 해가 질 때 시원할 때 물 길러러 오잖아요. 이 여자는 과거의 남편이 5명이고 현재 남편이 6번째예요. 근데 그래도 만족이 없어. 사람들이 이 여자한테 손가락질하죠. 행실이 나쁜 여자라고. 그래서 이 여자는 사람들의 눈이 두려워서 아무도 없는 대낮에 물을 길러러 왔습니다. 그때 마침 우물가에 앉아 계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께서 이 물을 먹는 자마다 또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요한복음 4장 13절부터 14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일곱 번째로 진짜 신령한 남편 되시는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은 아무리 마셔도 마셔도 또 목마르는 세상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주시는 말씀의 생명수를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영생 복락의 세계에 들어가게 됩니다.
아멘.
이 한문, 이 물숫자잖아요. 근데 물숫자에 하나가 딱 붙으면 영원할 영자가 되는 거예요.
이 하나가 뭡니까? 저는 이게 예수님이라고 생각해요.
아멘.
예수님이 주는 물을 마셔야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또 이 구속사 세미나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을 먹고 영생 복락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구속사는요, 이 아담으로 시작해서 아담으로 끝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구속사의 중요한 요소는 네 가지죠. 하나님의 창조, 이 창조한 세계가 타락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구속을 통해서 타락한 세계를 회복하고 완성하는 이 모든 역사를 구속사다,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창조하시고 에덴 동산에 첫째 아담을 두셨죠. 그리고 이제 둘째 아담이신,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님이 오셔서 모든 구속사를 완성시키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이 세계 역사를 지금 겉으로 볼 때는 트럼프 대통령이 움직이고 또 겉으로 볼 때는 중국의 시진핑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건 잘못된 거죠. 이 모든 역사는 예수님이 움직이고 계십니다.
아멘.
그래서 역사를 히스토리라고 부르잖아요. 히스토리. 이 히스토리는 His story, 그의 이야기예요. 그의 이야기. 그분이 누굽니까? 바로 Jesus, 예수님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야기가 세계 역사인 거예요.
아멘.
그래서 트럼프나 시진핑이 아니라 지금도 예수님께서 세계 역사를 주관하시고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15장 45절 말씀 보세요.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산 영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다. 이 산 영은 영어 성경에는 a living being이라고 되어 있어요. 살아있는 존재다.
창세기 2장 7절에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영이 됐다 그랬죠? 응? 죽은 영이 아니라 산 영이 됐어요. 살아있는 존재가 된 거예요. A living being. 그런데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님은 살려주는 영이다. 영어 성경에는 a life-giving spirit, 생명을 주는 영이다. 우리는요, 다 하나님의 은혜로 산 영, 산자가 되었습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가 다른 사람까지 살리지 못해요. 근데 예수님은 살려주는 영이라는 거죠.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a life-giving spirit, 생명을 주시는 영이다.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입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15장 47절에 첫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거니와. 그래서 창세기 2장 7절 보니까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잖아요. 그런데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이것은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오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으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성육신하셨다는 거죠. 이렇게 마지막 아담이 곧 둘째 아담이라고 고린도전서 15장 45절과 47절은 연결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하셔서 모든 역사를 끝내시고 완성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첫째 아담은 둘째 아담이신 예수님의 표상이죠. 표상. 로마서 5장 14절 말씀 보니까 아담은 오실 자는 예수님이죠. 예수님의 표상이라. 그래서 헬라어로는 τύπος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τύπος. 이것은 type, figure, pattern이라는 단어로 번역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이 있다면 이 사람의 그림자가 생기잖아요. 그런데 이 그림자를 따라가다 보면 실체이신 그림자의 실체가 나타나죠.
아멘.
그래서 첫째 아담은 그림자적인 역할을 했다면 그 실체가 둘째 아담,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세히 창세기 에덴 동산에 나오는 아담을 연구하면은요, 예수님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담은, 창세기에 나오는 에덴 동산의 아담은 역시 세 가지 시험을 당했습니다. 선악을 알게 한 나무 실과를 본즉 첫째로 먹음직하고, 두 번째 보암직하고, 세 번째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세 가지 시험을 받으셨죠. 40일 동안 금식했는데 돌이 떡이 되게 하라. 먹음직한 시험이에요. 그 다음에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 다치지 않는다. 이건 보암직한 시험이에요. 누가 저 높은 데서 뛰어내리라 그러면 사람들 다 쳐다볼 거 아니에요. 세 번째는 마귀가 나한테 절만 하면 천하만국을 다 주겠다. 아, 그까짓 거 절 한번 하지. 천하만국 다 준다는데. 이것은 얼마나 탐스러운 시험입니까? 첫째 아담은 세 가지 시험을 통과하지 못함으로 타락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세 가지 시험을 통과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만이 우리도 세 가지의 시험을 통과할 수 있는 겁니다.
아멘.
요한일서 2장 15절에서 17절 말씀 보니까 세상에 있는 것은 세 가지라 그랬죠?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라. 육신의 정욕이 먹음직한 시험이고, 안목의 정욕, 눈 안 뜨잖아요. 보암직한 시험이에요. 그 다음에 이생의 자랑, 돈을 자랑하고 권력을 자랑하고 자신의 잘남을 자랑하는데 다 그것이 탐스러운 시험이죠. 그래서 오늘 또 예수님을 믿고 세 가지 시험을 통과하신 예수님의 능력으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이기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첫째 아담은 둘째 아담이신 예수님의 모형, 그림자적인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 첫째 아담의 족보가 창세기 5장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둘째 아담이신 예수님의 족보는 마태복음 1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 족보를 비교함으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고 우리에게 어떤 복을 주시는지를 알 수 있는 거죠. 자, 첫째로 두 가지 족보의 개요와 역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족보를 공부하는 것은 세상적으로 볼 때는 되게 고리타분한 일이에요. 그 교회 안 다니는 사람이 처음 교회 나와서 예수님 믿을 때 마태복음 1장부터 읽기 시작하잖아요, 성경을. 근데 마태복음 1장 읽다가 대부분 성경 읽는 걸 포기하고 닫아버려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를 낳고 유다는 베레스를, 베레스는 헤스론을, 헤스론은 람을, 람은 아미나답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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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라이 그만 낳아라. <laughs> 그리고 성경을 덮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그 족보 속에 전체 하나님의 구속사가 압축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속사를 깨닫는 사람은요, 족보를 깨닫는 사람은 전체 구속사를 꿰뚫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첫째 아담의 족보에는 10명이 기록되어 있어요. 아담부터 노아까지. 아담, 셋, 에노스, 게난, 마할랄렐, 야렛, 에녹, 므두셀라, 라멕, 노아 10명이 기록되어 있죠. 이 아담부터 노아가 탄생할 때까지 1056년이 흘렀어요. 그리고 노아가 950살에 죽었으니까 아담부터 노아의 죽음까지는 2006년이 흘렀습니다. 이 역사가 얼마나 방대합니까? 여러분, 2000년 역사, 1000년 역사가 얼마나 방대해요. 근데 그 방대한 역사를 창세기 5장 족보에 압축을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창세기 5장 족보를 깨달으면 1000년, 2000년을 깨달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창세기 5장 1절 보면 아담 자손의 계보가 이러하니라. 자, 우리말에는 계보라는 한 단어지만 히브리 원문을 보면 세페르 톨도트, 세페르 톨도트. 세페르는 책이라는 뜻이고 톨도트는 족보라는 뜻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은 그냥 족보가 아니라 족보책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책은 두껍잖아요. 근데 창세기 5장은 한 페이지도 안 돼요. 왜 하나님이 책이라고 했습니까? 그 짧은 족보 속에 방대한 하나님의 구속사가 압축되어 있기 때문에.
아멘.
그래서 교재 보시면 아담부터 노아까지 아들을 낳은 나이가 기록되어 있죠. 아담은 130세 셋을 낳고, 셋은 105세 에노스를 낳고, 에노스는 90세 게난을, 게난은 70세 마할랄렐을, 마할랄렐은 65세 야렛을, 야렛은 162세 에녹을, 에녹은 65세 므두셀라를, 므두셀라는 187세 라멕을 낳았어요. 그러면 라멕은 아담부터 9대손이잖아요. 응? 그런데 이 가로 속에 있는 것은 그 사람이 태어날 때 아담 나이를 계산한 거예요. 그러니까 라멕이 태어날 때 아담 나이가 874살이라는 거죠. 야, 아담은 자기 9대손까지 만난 거예요. 아니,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